이제 우선순위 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순위 큐란 무엇인지, 또 어떠한 abstract data type이 있을 수 있는지, 또 만약에 정렬이 되지 않은 배열로 우선순위 큐를 구현한다고 하면 무엇이 더 첨가돼야 되는지, 또 관련된 시간 복잡도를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순위 큐란 무엇인가요? 일반적으로 큐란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순서를 정해놓고 일을 진행했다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는 우리가 뭐 deque, 뭐 Deque 같은 걸 생각하면서 뭐 뒤에서도 뽑을 수 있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큐라는 것은 선형적인 자료 구조로서 앞에서 그러니까 먼저 들어온 것이 먼저 나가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우선순위 큐라는 것은 그것을 더 확실하게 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 큐에서 뽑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선순위 큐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도로에서는 자동차가 물론 추월하지 않는 이상 일렬로 쭉 나열되어 있는 자동차들은 먼저 온 곳이 먼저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선순위 큐는 모든 데이터가 우선순위를 갖습니다. 누가 자, 선인지 누가 후인지가 결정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입력의 순서와 관계없이 뽑을 때에는 자, 출력할 때에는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데이터가 먼저 출력합니다. 이것이 우선순위 큐예요. 나중에 우리가 힙이라는 걸 배웁니다. 이것이 전형적인 우선순위 큐를 구현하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그러한 데이터 구조입니다. 특히 힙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우리가 트리 형식으로 이렇게 힙을 만드는데 맨 위에 있는 것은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선순위 큐 같은 경우에는 자, 이 힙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는 여기에서는 힙을 이용하지 않고 그냥 큐를 이용해서 구할 겁니다. 큐를 이용해서 우선순위 큐를 만드는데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는 우선순위를 찾아서 뽑을 수 있고요.
그래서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것을 찾아서 뽑을 수 있고, 또 하나는요. 자, 데이터를 집어넣을 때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포지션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건가 하면, 자, queue에는 그냥 first in, first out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 우선순위가 낮더라도 높더라도 뒤에 있을 수 있죠. 대신 뽑을 때 이 중에서 가장 높은 것을 뽑아서 뽑는 식으로 할 겁니다. 자, 응용 분야는 굉장히 많습니다. 시뮬레이션 할 때라든가 또 네트워크 트래픽 제어를 할 때 OS의 scheduling 작업, 그리고 대부분의 여러분 서비스는 우선순위 큐를 이용해서 구현하겠죠. 자, 어떠한 ADT 데이터, abstract data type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우선 데이터는, 자, 데이터 자체가 우선순위를 갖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우리가 보면 아, 누가 선인지 누가 후인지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구별할 수 없으면 안 되는 거죠. 자, 어떠한 operator들이 있나요? 우선 우선순위 데이터, 우선순위 큐를 만들 수 있어야 되는 이러한 operator 존재하는 것이고요. 큐가 비었는지 또 넣는지 빼는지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요겁니다. 뺄 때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항목을 먼저 꺼내야 됩니다. dequeue 할 때 큐의 앞에 있는 거나 혹은 원형 큐를 만들었으면, 자, front 자리에 있는 거, front 다음 자리에 있는 걸 뽑는 것이 아니라, 아니죠. Rear, front 자리에 있는 걸 뽑는 것이 아니라, 자, 가장 데이터 가운데에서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걸 뽑는다는 것이 키입니다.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나머지 위에 것들은요, 일반 큐와 똑같지만 이 dequeue를 구현할 때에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것을 먼저 꺼낸다라는 것이죠. 예를 볼까요? 자, 우리가 큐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숫자가 있습니다. 34, 18, 27, 45, 15가 있죠. 여기에서는 높은 숫자가, 큰 숫자가 우선순위 높습니다. 우선순위가 어떻게 돼요? 그럼 45, 45, 34, 그리고 27, 자, 18, 15겠죠. 이 우선순위를 항상 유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34, 18, 27 이렇게 순서가 엉망으로 들어오더라도 나갈 때는 45, 34, 27 이런 순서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들어올 때는 이렇게 엉망입니다. 그런데 나올 때는 dequeue 할 때는 45가 먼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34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27이 나와야 되고 18이 나와야 되는 거죠.
자, 구현은요, 앞에서 우리가 만들어 놓은 queue와 아주 똑같습니다. 대신 뭐만 다릅니까? deque 할 때 반드시 자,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데이터를 먼저 나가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Q, 이 priority queue를 구현하는 것은 앞에 queue를 구현하는 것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합니까? 앞에서 우리가 queue를 구현한, 선형 queue를 구현하는 것과 똑같이 자, 우선 queue를 하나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empty인지는 우리가 자, 전체 아이템의 사이즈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예, 그리고 또 사이즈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clear는 우리가 리스트를 리셋하면 알 수 있고요. enqueue는 우리가 리스트에다가 append를 이용해서 이것은 파이썬에 있는 자, 파이썬에 있는 그러한 operator죠. 자, 파이썬 operator를 이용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deque를 하는데 deque에서 보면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deque는 queue에서의 deque는 뭐였죠? 앞에 있는 포지션 제로에 있는 걸 뽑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의 deque는 뭘 골라야 되는가 하면 자, 뭘 찾아요? max 값을 찾아요. max 값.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인덱스를 구한 다음에요. 그래서 max 값의 인덱스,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자, 그것이 실제 존재를 하면 자, 그것을 자, 요 팝은 파이썬의 리스트에 있는 팝을 얘기하는 거죠. 파이썬의 리스트의 팝은 요 들어가는 것이 포지션이에요. 어떤 포지션에 있는 데이터를 팝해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eque는 앞에서 우리가 구현한 queue와는 달리 우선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 자, 우리가 가장 높은 우선순위의 인덱스를 고른 다음에 그것을 파이썬의 리스트의 pop method를 이용해서 뽑는 겁니다. 자, 그럼 max 값은 어떻게 구할까요? 그것이 바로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find max index 이것이 지금 자, max priority를 가지고 있는 인덱스를 찾는 그러한 함수이죠. 자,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시면 우선 queue가 비었는지를 확인해요. queue가 비었으면 우리가 return 해야겠죠.
자, queue가 비지 않았으면 자, 일단 하나하나 하나 찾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highest를 0으로 놓습니다. 자, 이 0은 자, 이 highest는 가장 priority가 높은 데이터의 인덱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 전체 리스트의 사이즈만큼 쭉 순회를 하면서 뭐 하는가 하면 아이템의 크기, 다시 말해서 데이터의 priority를 비교하고 만약에 현재 갖고 있는 위치와 이 현재죠. 자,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그러한 아이템의 사이즈, 그러니까 그 뭐라고 그러죠? Priority가 크면, 그러니까 내가 현재 pointing하고 있는 게 0이라면, 자, 현재 pointing하고 있는 아이템의 사이즈, 크기와 그리고 내가 i 자리에 있는, 자, i 자리에 있는 데이터를 확인해서 그것이 만약에 priority가 크면 자, 이 i가 highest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자, 전체 리스트를 하나하나 순회를 하면서 max 값인 걸 계속 업데이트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34, 24, 17, 1, 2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것이 0자리에 있는 것이에요. 0에 있는 것이고요. 이것이 1, 이것이 2, 이것이 3, 이것이 4예요. 그리고 내가 지금 highest가 0이라고 합시다. 자, 현재 0자리에 있는 것이 34예요. 근데 1부터 시작하죠. 자, 이 34와 24를 비교하겠죠. 그러면 이 34가 더 크기 때문에 이 조건에 맞지 않아요? 그럼 여전히 34가 가장 높은 highest 0이 highest 0이겠죠? 17도 마찬가지겠죠? 1도 마찬가지입니다. 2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34, 얘가 34의 인덱스가 자, highest 나갈 겁니다. 만약에 이것이 17, 24, 34, 2, 1이라면 좀 달라지겠죠? 현재 highest가 0, 요거죠. 0, 1, 2, 3, 4일 때, 자, highest가 0인데 요겁니다. 자, 요거 17과 24를 자, 첫 번째, 자, i가 1일 때 비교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보니까 24 더 크네요. 그럼 highest는 1로 업데이트 되겠죠? 이것이 highest입니다. 이것이 high가 돼요. 자, 이제 34 비교하겠죠? 근데 34가 더 크기 때문에 얘가 자, 요것이 h가 됩니다. 나머지 2, 1과 비교할 때에는 여전히 2가 자, 이것이 제일 크기 때문에 highest는 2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 deque 하기 전에 뭘 찾습니까? 가장 높은 priority를 가진 것의 인덱스를 찾아서 뭐하죠? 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전체 리스트 내에서 priority가 가장 높은 것을 찾아서 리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전체 코드는 여러분께서 충분히 쉽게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테스트 프로그램을 한번 직접 돌려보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시간 복잡은 달라지죠. enqueue 같은 경우에는 1입니다. 뒤에 꽂아 넣는 것이기 때문에. Find max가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하기 때문에 n번 수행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deque나 peek 같은 경우에 이것이 deque는 뭡니까? 우리가 한 자리씩 다 옮겨야 되는 그런 operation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 big O의 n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정렬된 리스트를 사용한다고 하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맨 앞에 있는 것이 우선순위가 가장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자, find max가 필요 없는 것이고 dequeue 할 때에도 자, 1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한 번에 내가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heap은 매우 중요합니다. heap을 이용한 우선순위를 이용하는 것은요, 나중에 자, 로그의 n 정도로 작아집니다. 왜 그런지는 나중에 여러분께서 우리가 8장을 공부하실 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